저는 가수 김기태입니다.
가수 김기태 님이었습니다.
김기태 기태형.
기태형!
김기태.
태, 김기태.
나 시간에 갇혀있던 아직 자라지 못한 나의 영혼죠. 그댈 만나기 전에 캄캄한 밤을 헤매이다 그대라는 별을 만난 거죠. 나 다시 태어난 거죠. 그댈 위해 살아갈게요. 그댈 지켜줄게요. 평생 그대 편이 되어줄게요. 그댈 위한 꿈을 꿀게요. 내가 그대의 빛이 될게요.
노래 너무 좋아.
그댄 나의 기적인 거죠.
어, 감동적이다 이거.
그댄 나의 운명이에요. 예요. 예요.
와, 노래 너무 좋아.
아, 정말 기태형은 우리의 기적이에요. 네. 기태형.